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삼십오 절. 자, 다 찾으셨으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날이 아직 채 저물지 않았을 때에 온 백성이 다윗에게 와서 음식을 들도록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였다. 오늘 해가 지기 전에 내가 빵이나 그 어떤 것을 맛이라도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벌을 내리셔도 마땅하다. 그때야 비로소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에게서 비롯된 일이 아님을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깨달아 알았다. 같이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들이 나보다 더 강하니 비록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고 하지만 보다시피 이렇게 약하오. 그러므로 이런 악을 저지른 사람 주님께서 그 죄악에 따라 갚아주시기만 바랄 뿐이요. 아멘. 자리에 앉으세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다윗 집안과 사울 집안 사이에 이 년 동안 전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아브넬이 사울왕의 후궁을 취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자 사울왕의 아들인 이스보셋이 책망을 하죠. 왜냐하면은 왕의 후궁을 취한다는 것은 본인이 왕의 자리를 넘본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었거든요. 그러자 아브넬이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왕이 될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사울왕을 섬겨서 충성되게 살아왔는데, 그리고 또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사람도 자기인데, 저 이스보셋이 나를 의심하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책망을 하니까 분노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 순간적인 분노가 일어나니까 아브넬이 사람을 보내서 다윗과 밀약을 맺어요.
이스라엘 장로들을 설득해서 모든 사람들을 다윗 쪽으로 이렇게 편에 서게 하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베냐민 지파 사람들까지 자기가 다 설득해서 다윗 편에 서게 하겠다 이겁니다. 서로 약속을 하죠. 그리고 다윗은 아브넬에게 아마도 이인자 자리를 약속했을 것이다. 이렇게 충분히 추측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도 오케이 하니까 이 아브넬이 작업을 해가지고요, 사람들을 다 다윗의 편에 서도록 설득을 다 했어요. 장로들부터 그 베냐민 지파 사람들까지 다 다윗 편으로 돌아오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브넬과 다윗이 만나죠. 만나서 식사를 맛있게 하고 서로 약속을 맺고 거기다 지금으로 말하는 서명까지 딱 하고 이제 안녕히 가시게 하고 이제 아브넬이 돌아가는데, 그때 마침 이 요압 장군이 돌아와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전해 듣죠. 그러자 이 요압이 왕에게 막 화를 냅니다. 저 사람이 온 것이 당신을 위한 것인 줄 아냐? 이거 염탐하러 왔다. 당신을 어떻게 하면 죽이려고 염탐하러 온 것인데 그것도 모르고 그러느냐고 막 왕을 핀잔을 주더니 신하를 보내가지고 오게 하는 거예요. 아브넬을. 잠깐 할 얘기가 있으니까 와라. 그래서 긴히 할 얘기가 있는 것처럼 성문 안으로 이렇게 으슥한 곳으로 가더니 갑자기 배를 꽉 찔러버려가지고 아브넬을 죽여버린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아브넬이 그들의 동생 아사헬을 기브온 전투에서 죽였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아사헬을 아브넬이 죽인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제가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아사헬이 막 쫓아왔다고 그랬죠, 아브넬을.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아브넬이 정당방위 차원에서 창으로 죽인 건데, 요압은 그 원한을 절대 잊지 않고 갚아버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한 정적을 제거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요압의 행동은 다윗에게, 다윗에게 해가 될까요? 득이 될까요? 엄청나게 해로운 일이에요. 왜냐하면은 아브넬이 다윗과 점심을 맛있게 먹고 돌아가다 죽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누가 죽였다고 생각하겠습니까? 다윗이 죽였다고 생각하죠. 다 쇼였다. 그리고 제거하려고 다윗이 다 쇼한 것이다라고 해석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처럼 뭐 인터넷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아름아름 이렇게 소문이 나는 건데, 다윗이 당연히 죽였다고, 당연히 다윗이 죽였다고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다윗 편에 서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왜냐하면은 다윗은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되는구나. 그리고 우리 편에 군대 장관을 죽였으니 우리도 목숨 걸고 다윗과 싸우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다윗이 오해받을 만한 짓을 요압이 했던 겁니다. 그리고요, 그래서 다윗이 자기가 죽인 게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금식도 하고 상여도 따라가고 아브넬 무덤 앞에서 목 놓아 통곡을 했던 거예요. 왜냐? 내가 죽인 게 아니다. 이걸 백성들 앞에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요압의 잘못은요, 사사로운 자신의 복수의 감정을 왕의 뜻보다 높이 세웠다, 이거죠. 왕의 뜻은 아브넬을 살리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살리는 거죠. 그래서 통일시대 장관으로 삼는 거예요. 군대 장관으로, 요압 대신. 근데 요압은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내려앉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자기는 아브넬에 대한 감정이 안 좋아요. 왜? 내 동생을 죽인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이 자기 감정을 왕의 뜻보다 높이 세웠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요압의 잘못은 자기의 자리를 절대 양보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여기 이인자인데 아브넬이 들어오면 자기는 아브넬 밑으로 내려가게 돼요. 그것을 자기는 용납할 수 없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내가 다윗이 광야에 있을 때부터 계속 호위하면서 다닌 사람인데 나를 밀어내고 저 아브넬이 이인자가 돼? 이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왕의 뜻과는 상관없이 아브넬을 제거한 거예요. 여러분, 요압은 다윗 왕국의 이인자입니다. 그렇다면 다윗 왕국을 대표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의 행위를 보면은 왕의 성품을 반영해요, 못해요? 못하죠. 왕의 뜻과도 전혀 상반된 일을 해, 하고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한탄을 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왕은 신복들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이 아는 대로 오늘 이스라엘에서 훌륭한 장군이 죽었소. 스루야의 아들들이 나보다 더 강하니 비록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고 하지만 보다시피 이렇게 약하오. 그러므로 이런 악을 저지른 사람에게 주님께서 그 죄악에 따라 갚아주시기만 바랄 뿐이요. 이 스루야의 아들들이 누구냐면 요압을 말하는 거예요. 요압. 그 형제들. 스루야가 누구냐? 다윗의 이복 누이입니다. 이복 누이. 조카예요, 조카 요압이. 근데 조카가 저렇게 군대를 딱 장악하고 있으니까 왕이 조카 눈치를 보는 거예요, 지금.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압이 여차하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다윗까지 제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윗도 어쩔 수가 없는데 저걸 그냥 <laughs> 죽일 수도 없고 할 수 없이 끝까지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은 요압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너무 받고 있었다. 여러분, 그것입니다. 우리도 요압과 같은 면이 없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요압처럼 내 감정을 주님의 뜻보다 앞세우지는 않습니까? 많은 성도님들이 내 기분이 좋으면 교회를 잘 나오는데 교회에서 기분 나쁜 일이 있어. 그걸 자꾸 포장을 하죠. 시험에 들었다. 기분 나쁘다 이거예요. 기분 나쁘면 교회를 안 나와. 이건 여러분 요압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우리는 왕의 뜻을 앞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요압처럼 절대 기득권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습니까? 아, 내가 이 교회에 나온 지 오래됐는데 나보다 저 사람이 항존직에 먼저 돼. 용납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요압처럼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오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켜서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리하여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보내신 사절이래요. 대사, 사절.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리하는 사람이에요. 대리운전 들어봤죠? 대신운전하는 사람. 우리는 예수님을 대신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고 한다면은 나의 행동 하나하나, 나의 성품이 하나하나가 예수님을 보여주는 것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성도를 보고 느끼는 거예요. 성도를 보고 예수님을 욕하기도 하고, 성도를 보고 예수님을 칭찬하기도 하고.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어요. 위에 집중해 주세요. 시작. 그리스도인은 성경책을 보고 예수를 믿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보고 예수를 믿는다. 여기 그리스도인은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아시죠? 성경을 보고 믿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은 누굴 보고 믿는다? 그리스도인, 성도를 보고 저 사람이 마음이 되게 착해. 아, 예수님도 착한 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친절해. 예수님도 친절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 사람 보니까 왠지 믿을만해. 아, 예수님도 믿을만 하겠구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볼 때 좀 성품이 넉넉한 걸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혀 너무 넉넉하지가 않고 너무 인색하고 자기 것만 알고 그리고 너무 이 사람들을 다 정죄하고 그냥 판단하고 계속 그러면요, 안 믿는 사람들이 만나고 싶겠어요? 대답을 왜 안 하시나요? 만나고 싶겠어요? 안 만나고 싶어요. 그 사람이 다니는 교회 안 가고 싶습니다. 잠깐 만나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그 교회에 한번 가면은 옮기기도 힘들고 뭐 몇십 년 다녀야 된다는 거 본인들이 알아요. 부담스러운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는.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런 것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 나를 보고 교회를 보는 거예요. 나를 보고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사실을 아시고 우리의 성품과 말 한마디, 표정 하나하나, 불신자를 볼 때 대하는 거 표정 하나, 표정이 맨날 인상 쓰고 있으면 여러분, 여러분 보고 교회 다니고 싶겠어요? 맨날 웃어야 돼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그런 겁니다. 감사하고 기뻐야지 안 믿는 사람들이 보고 저 사람 따라가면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절이라면은 우리를 보내신 목적에 맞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의 대사들이 세계 곳곳에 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한국에서 보낸 목적을 잊지 말아야 돼요. 가가지고 엉뚱하게 우리나라를 비판하거나 내부 총질을 하는 그런 대사가 있다. 이건 지 역할을 못하는 거죠. 어리석은 거죠. 나가서는 대한민국을 대변하고 변호하고 대한민국 편에서 이야기해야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우리를 보내신 목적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을 왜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라고 예수님을 보내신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왜 태어났느냐? 왜 교회 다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하시려고, 그래서 구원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사절드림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보여줘야 되고 예수님이 나를 보내신 목적을 잊지 말고 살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언더우드 선교사님 있잖아요. 언더우드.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와서 복음을 전해준 언더우드 선교사가 천팔백팔십구 년에 조선, 조선에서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신혼여행을 저 조선 북부 쪽으로 떠나는데 시골 원님을 대접하게 됐어요. 신혼여행 가서. 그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거기 이렇게 돼 있어요. 야영과 자취에는 상당한 경험과 뛰어난 기술이 있는 언더우드 씨가 어려운 점이 좀 있기는 해도 그 일을 처리하기로 했다. 우리가 만든 음식은 수프를 포함해 생선, 화관과 딸기로 장식을 하고 사과 소스를 치고 감자를 채워놓은 기가 막히게 맛좋은 새끼 돼지구이, 그리고 밤과 양파 따위의 여섯 가지였다. 크래커 위에 마멀레이드, 마멀레이드는 귤 껍질이나 오렌지 껍질로 만든 잼이에요, 잼. 마멀레이드를 얹은 후식은 참으로 담백하여 최고의 미각을 즐기기에 알맞았다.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진귀한 음식을 내놓았으니 그것은 꿀을 탄 커피였다. 설탕이 떨어졌다는 소리는 입 밖에도 내지 않았다. 선교사가 식단을 짜고 시골 원님에게 저녁을 대접하고 하는 일이 보잘것없어 보일지는 모르나 거기에는 선교의 차원을 넘어서는 이유가 있다. 선교사는 무엇보다 먼저 사람들의 마음을 사야 한다. 여러분, 우리는 이 글을 읽어보면은 이 언더우드 선교사가 부부가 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어떤 자세로 대했는가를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죠. 수프, 수프를 서양식으로 이제 서양식을 대접한 거예요. 서양 사람이니까. 수프를 끓이고 수프 대접하고 새끼 돼지구이를 굽는데 그냥 구운 게 아니라 뭐 꽃으로 장식하고 또 뭐 딸기로 장식을 하고 뿌리고 거기다가 크래커 위에 잼을 얹어가지고 드시라고 후식을 주고, 그리고 마지막 후식으로는 시골 원님이 맛보지도 못한 커피를 대접했다. 커피가요, 당시에는 엄청 귀한 음식이었거든요. 여러분, 이 시, 언더우드 부부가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이들을 대하고 있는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조선인들을 존중하는 마음. 여러분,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백 년 전에, 뭐 백오십 년 전에 우리나라 조선인의 촬영된 모습이 있어요. 프랑스 신부가 찍은. 그 영상 보면은요, 하, 우리나라 정말 거지였었어요. 거지.
지금 보면은 완전히 거지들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다 거지들입니다. 짚신 신고 다니고요. 여성들은 그냥 <laughs> 그냥 솔직히 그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그냥 가슴 저고리를 풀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다녀요. 그냥 시장을. <laughs> 그리고 남자들은 막 깨치치 해가지고. 근데 언더우드 이 선교사는 그들을 대할 때 무식하다고 가난하다고 거지 같다고 대한 것이 아니라 정말 귀한 손님처럼 깍듯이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대했던 거예요. 시골 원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봤을까요? 못 들어봤죠? 그러니까 언더우드를 보면서 예수님을 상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더우드는 얼마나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들을 극진히 대접을 했는가. 신혼부부가 여러분 자기들끼리 오붓한 시간을 갖기를 원하지 뭐 신혼여행까지 가가지고 선교를 하려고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은 신혼여행 가가지고 그렇게 자기들에 있는 별로 없는 것 가지고 있지만은 그래도 그걸 정성껏 준비해가지고 대접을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절들이라면 브이아이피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사람들을 깔, 깔보거나 이렇게 내리보거나 이러면요, 절대 전도 안 됩니다. 정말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돼요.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들로 대하셔야 돼요. 먼저 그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고 해야지 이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런 마인드로 했기 때문에 언더우드 선교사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생겼습니까? 언더우드 선교사 때문에 생긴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이 일을 또 잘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바나바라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스데반이 순교를 당했죠. 두려워서 크리스찬들이 흩어졌어요. 성도들이 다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데 안드레까지 내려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복음을 전할 때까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었어요. 원래. 왜냐? 하나님의 백성은 이스라엘이지 저 이방 사람들은 이 구원받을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랬는데 그 중에 일부가 이방인이었던 그리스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성경에 뭐 어떻게 돼 있느냐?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된 것이냐고 사람을 보냅니다. 누굴 보내냐? 바나바를 보내거든요. 바나바를 보내서 가봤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내린 것을 보고 기뻐하였고 모든 사람들에게 굳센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라고 권하였다.
격려하고 칭찬한 거예요. 잘한다. 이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계속 좀 붙어 있으라고 이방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권고한 것이죠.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주님께로 나왔다. 여러분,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절의 역할을 잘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야? 착한 사람. 그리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바나바를 볼 때 사람들은 왠지 교회 가고 싶은 거예요. 바나바가 믿는 예수님 나도 알고 싶은 겁니다. 저 사람이 믿는 주님이 어떤 분이길래 저렇게 훌륭한 사람인가. 이 바나바가 그런 모습을 보여준 거죠. 그리고 더 훌륭한 것은 사울 있죠. 사울. 사울이 누구냐? 뒤에 바울이 된 사람이에요. 바울. 이 사울이 무슨 일을 저질렀느냐? 스데반을 죽일 때 총 현장 지휘한 사람이에요. 현장 지휘. 사울이. 근데 이 사람이 회심을 했다니까 다른 제자들은 다 안 믿었어요. 베드로도 안 믿고. 그런데 누가 믿어줬느냐? 바나바가 믿어준 겁니다. 그 사람의 회심을. 그래서 데려다가 안디옥에서 같이 복음을 전했다. 그래서 안디옥에서 파송받아가지고 바울의 선교 여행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나바는요, 안디옥에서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처음 만들어졌대요. 크리스찬이라는 말이죠. 크리스찬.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이 단어가 안디옥에서 생겨난 거예요. 안디옥에서. 누구 때문에? 바나바 때문에. 바나바. 근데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바나바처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되셔서 그리스도의 사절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굴비 아시죠? 굴비. 밥도둑이라고 불리는 굴비가 있는데 제일 유명한 굴비가 무슨 굴비입니까? 다 잘 아시네요. 영광굴비. 근데 영광의 그 법성포라고 바꿔, 법성포 영광굴비라고 그러는데, 이 영광굴비가 가장 맛있고 담백해서 최고의 그 상품으로 알아주고요. 가격도 가장 비싸대요. 그런데 이 굴비가 제일 많이 잡히는 곳은 영광이 아니랍니다. 제주도래요. 제주도. 제주도에서 참조기가 제일 많이 잡히는데 참조기에다가 염장을 해가지고 바닷바람에 착 말려야지 굴비가 되잖아요. 제주도 사람들이 우리도 한번 굴비를 만들어서 팔아보자 해가지고 그 참조기를 잡은 걸 가지고 염장을 해가지고 영광에 사는 것과 똑같이 바다에다가 말렸답니다. 그랬더니 그 맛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왔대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영광에다가 납품을 한다는 거예요. 납품을 영광에다가 조기를 판다는 거죠. 그럼 영광에서 그걸 사가지고 그 서해안에서 불어오는 그 바람을 쫙 맞게 해야지만, 그 바람을 맞아야지만 그 맛이 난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laughs> 여러분, 굴비도요, 서쪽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맞아야지 맛이 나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성령의 바람을 맞아야지 맛이 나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바나바를 보세요. 성령에 충만한 자다. 성령에 충만한 자라는 건 성령의 바람을 맞았다는 거죠. 그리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자기 혈기의 지배를 받는 분들이 있어요. 혈기를 놓지 못하고 그 혈기가 늘 그 사람을 지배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자기의 성격, 어떤 사람은 자기의 경험, 맨날 자기 경험만 얘기해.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왕년에 예수 안 믿었던 시절에 그 <laughs> 무슨 그런 걸, 예수 안 믿었던 거를 계속 끄집어내는 사람들이 있어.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누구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 성령의 지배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거는 성령의 지배를 받으라, 이런 뜻이에요. 또 요즘에는 아주 그냥 술 한잔 하는 걸 그렇게 미화시키는 그 방송이 너무 많아요. 이 나라를 망하게 하려고 작정을 했나, 방송국들이 왜 저럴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소주를 막 놓고 말이죠. <laughs> 이걸 무슨 한 잔씩 들이키는 걸 그냥, 그리고 술 한잔하고 무슨 유튜브를 찍는 사람들, 먹방할 때마다 소주 먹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현혹되지 마세요. 일찍 죽습니다. 발암물질이 가득해요, 술에. 알코올에 발암물질이 가득합니다. 그걸 마실 때마다 내 안에 암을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부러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성령의 지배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새벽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성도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축복하는 기도를 쫙 하면은요, 제 마음에 너무나 기쁨이 충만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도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불평하고 정죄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축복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아는 브이아이피를 축복해주고 하나님 그 사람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들으실 줄 믿습니다. 몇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다 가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자기만을 위해서, 자기 혼자만을 위해서 자연에 들어가 사는 게 인생의 목적이 아니고 몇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 예수 잘 믿다가 주님께 가는 게 인생이란 말이에요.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게 인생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의 사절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나의 성품도 주님을 닮게 하시고 나의 인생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나를 통해서 몇몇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브이아이피들이 들어오게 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그리스도의 사절의 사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품을 만들고 우리의 성격과 우리의 말과 언행이 예수님을 대신하는 성품이 될 수 있도록, 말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정말 몇몇 사람이라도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인생을 헛산 것이 아니라 잘 살았다고 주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